어떻게 보는 거야?
어딨지?
저기야?
어, 저기다, 저기다.
너가 엄마, 엄마 보시면서 잘 놀아.
진짜 유명한 베이커리잖아, 그치? 와, 사람 진짜 많네. 완전 이태리 느낌 낭낭한데
파마짜노 리아고. <laughs>
는 라비올리가 있습니다. 다양한 종류의 라비올리가 있고요. 브런즈윅에 위치한 주먹밥 맛집을 가고 있어. 이것만 먹어가지고 메뉴판 볼 필요가 없어.
음, 음.
여기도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와보셔도 좋은 오나커피. 여기도 진짜 분위기 좋고 커피 타기도 좋은 브런즈윅에 있는 카페인데
오늘은 제가 먹어보고 싶었던 데가 있어서 가지는 않았습니다만 여러분한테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.
일본식 브런치 카페인데요. 이런 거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오늘따라 날이 좋아가지고 이쁘게 나오네. 여기는 유통기한이 임박한 제품을 모아놓은 곳인데 그래서 금액이 진짜 싸요. 일 불이에요 지금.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 거 아니야? 몽블랑이 엄청 유행을 한 뒤로 여전히 굿매저가 왜 일 등인지 알겠어.